마샬 스피커 3시간 반 틀라고 얘 가져간다? 미친 짓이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엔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트리아이나 파워뱅크입니다. 자, 파워뱅크 같은 경우에는 노지 캠핑을 갔을 때 우리가 전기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종 전자기기에 전원을 공급해주거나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그런 휴대용 대용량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한번 언박싱 해보면서 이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자, 기본 구성은 본체, 케이블, 설명서와 파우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파우치를 먼저 열어볼까요? 꽤 폭신폭신한 폼이 들어가 있고요. 본체를 넣었을 때 사이즈가 괜찮네요. 이 사이즈는 작은 화로대 정도 되는 사이즈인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먼저 사이즈를 보시면요. 가로 사이즈가 16.7cm, 높이가 21.3cm, 한 뼘 정도 되죠. 그리고 폭이 10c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를 한번 달아볼게요. 2161g, 2kg가 조금 넘는 그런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뒤에 보시면 전원부가 있습니다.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여기 보시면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USB 포트가 A 포트가 3개, C 포트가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간접등으로 꽤 쓸만한 이런 LED 패널도 조명으로 쓸 수 있게 되어 있네요. 한번 전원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20V 단자가 있죠. 그리고 AC, 그 다음 파워.
오, 대박! 자, 220V 제품을 별도의 변환용 인버터 없이 다이렉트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C타입 단자에 잘 되는 모습, 핸드폰 충전도 잘 되고요. 여러 개를 한번 물려볼게요. 자, 충전 잘 되는 모습이죠. 물렸을 때 충전이 잘 되는 모습. 이런 식으로 캠핑을 가서도 랜턴 만약에 내가 충전을 못했다, 그래도 랜턴을 바로바로 충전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얘가 6만 밀리암페어, 루메나 플러스가 2만 밀리암페어, 그리고 루메나 2가 10,000 밀리암페어입니다. 얘네들이 합치면 3만이죠. 얘는 6만. 그래서 얘네들이 합쳐야지 이 친구의 반 정도 됩니다. 솔캠으로 1박을 한다? 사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제가 이 두 제품 가지고 전기가 모자라거나 했던 적은 없거든요. 스마트폰 충전하고 고프로 배터리 충전하고 충분히 사용했습니다. 이거 있으면 2박, 2박짜리, 얘 요거 두 개 간다? 3박까지 가능, 쌉 가능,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거기 소비 전력이 이제 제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스피커 소비 전력이 20W다, 8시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노트북 소비 전력이 만약 50W다, 3시간 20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216W시기 때문에 자, 만약에 마샬 스탠모어 2 이 제품 몇 시간 사용 가능할까요? 자, 소비 전력 60W입니다. 자, 60W면은 자, 계산기 두들겨 봅니다. 자, 216 나누기 60. 자, 3.6이죠. 3시간 반 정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샬 스피커 3시간 반 틀라고 얘 가져간다? 미친 짓이죠? 전력량을 많이 먹는 제품들을 위한 제품은 아니고요. 스마트폰 배터리, 카메라 배터리, 랜턴 이런 자질구레한 것들 충전하는 용도로, 그리고 어디 카페나 식당 가서 전기 구걸을 하지 않아도 되는, 캠핑을 1박을 했을 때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 두 개로 충분했습니다. 제가 혼자가 아니라 둘이서 갔을 때나 아니면 1박이 아니라 2박, 3박을 했을 경우를 대비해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런 파워뱅크 같은 경우에는 휴대용 배터리다 보니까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는데요. 100W 미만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런 온풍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작은 온풍기라도 제품 전력이 어쨌든 500W가 넘기 때문에 12V 탄소 온열 매트 같은 걸 물려서 사용하는 거 말고는 이런 작은 미니 온풍기도 사용하실 수 없다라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동계 캠핑에서 딱히 도움되는 거 없습니다. 온열 매트 사용할 수 있는 거 말고는 딱히 도움 안 되고요. 이런 온풍기 사용 안 됩니다. 아무리 적어도 500W를 먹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100W 미만짜리 제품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동계 캠핑은 그리고 추워야 제맛입니다. 하지만 추워서 만약에 얼어 죽을 위기가 왔는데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은 만큼 제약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컴팩트한 사이즈에 이 정도 무게에 이런 디자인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지 캠핑에서 모든 제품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닙니다. 미니멀하게 세팅하시고 또 거기서 살짝 전기 모자라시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만약에 뭐 4인 가족이서 사용하신다? 얘보다 더 배터리 용량도 넉넉하고 소비 전력도 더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런 제품으로 넘어가셔야 되고, 솔캠이나 많으면 2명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자, 트리아이나 파워뱅크 220V를 지원하는 파워뱅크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무조건 이 제품을 사서 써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노지 캠핑, 차박 이런 거 하실 때 전기가 조금 더 필요하다 하실 때는 귀엽고 가벼운 파워뱅크를 한 번쯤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면서 오늘 제품 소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그리고엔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